자네트 쓰는 거 못 봐서 그래. <laughs>
원래 몽키가 자네트였어.
난 너의 카를로스 같은 게 든든하단 말이야. 특히 4타로 탱커 바지 부셔버리는 거.
칼을 개 못함 요새. 승률 10%도 안 될걸.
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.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야,
살았네. 살면 됐지.
딱 쓸모없다니까요.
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한 명한테 죽는 건 좀 무서웠어.
아이.
뭐야 이거?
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.
왜 살았냐?
잘 맞은 타구 안타입니다.
자네트 원래 잘한 거 같은데?
난 빼야지.
휴톤 살아 돌아와.
어, 그러니까 키아라만 살려주고.
야, 나 거기 기술이 없는데?
아니, 안 가도, 안 와도 돼. 안 와도 돼. 안 와도 돼. 안 와도 돼. 너 안 와도 돼. 저런 위험한 자리는 탱커만 가는 거야.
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돼?
방금 좀 멋있었어?
이거? 같이 와서 맞는 건 아니었고, 뭔가 했는데 못 봤어.
봤지? 믿음이 없어요.
어우, 야, 아프다. 죽는다.
죽니?
겐살기가 하나도 안 는.
샬럿이 못 쓸모임.
걔네.
샬럿 일 좀 해라. 너 좀 살려보고.
키아라는 씨 나보다 딜이 많이 넣네. 뭐니?
지금 방어기 입 닫고 지금 빡게 못 하고 있잖아. <laughs>
아니 그게 아니라 왜 방탄대 나보다 딜이 높아?
아까 애들 왼쪽에서 혼자 다 패고 다녔잖아. 못 봤구나. 아까 그러니까 내가 키아라 하려고 한다 했을 때 거기서 혼자 다 패고 있었잖아, 딜러들.
갖고 있나 본데요.
트루퍼 주고 얘를 잡아.
이건 정당한 실현이 아니야.
나 죽었다.
타워 앞이라서 할만함.
아, 이건 좀
나 벨저 못 잡았어?
절실함 입증해봐.
별저 귀환도로 살아.
이거 별.
나 이거 그냥 leveling 할게.
절실함 입증해봐.
근데 내가 leveling하면 딜러가 없긴 한데 우리.
하나 타워를 지켜 절실함.
피하나?
미친놈들 나 잡으려고
Good.
그리 절실해 보이지 않는데.
궁 세게 쓰는 거 보임. <laughs>
타자 키아라 호키.
살면 그만이야. 아, 피 존나 안 찬다. 도핑기도 없어서. 그냥 죽을 걸 그랬어. <laughs> 너 혼자다 거기?
응. 아, 이거 피했는데 판정보 그 뭔데
난,
봤지?
도대체?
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
아니, 몸은 앞에 있는데 왜 뒤에 있는 거에서 끌려 들어가?
타워를 지켜 엄살 같은데?
병신게임 진짜.
안녕. 타워를 지켜 절실함 입증해봐. 로미오 1루타 1루타. 엄살 같은데?
샬롯도 공성하다 따이네.
아, 이거 빼자 이거. 오른쪽 애들 이제 다 온다.
다들 이거 먹어봤어?
할 수 있나?
하면 못 뺄 것 같은데?
아,
고숙이 좋은 폭탄이 오고 있어.
아, 이거 안 맞았네.
엄살 같은데?
둘 다음 이득이거든? 이거 계속.
아유.
아,
아, 씨는.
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 강태자 키아라 타석에 들어섭니다.
방금 보셨나요? 그레네이드로 저 맞으면서 궁 쓰는 거?
음,
냠냠. 엄살 같은데?
이거 혼자임.
아, level up 좀 하고 싶은데.
괴로워하는 모습 보기.
앞에 봐줘, 앞에 봐줘.
다 죽어서 늦게 오고 있어서 키아라만 조심하면 돼. 저거, 키아라가 아니라 이렇게, 그, 카로지.
괴로워하는 모습 정당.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뒤질 뻔했죠?
야!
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.
아니 내가 근데 왜 레벨이 제일 낮냐고. 안 되겠다.
좀 끼는 것 같은데요? 어쩌지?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6이 인생 간다.
준비! 좋았어?
도핑도 안 했는데 이번 판.
아이고.
뭐야, 쟤 왜 엘보에 죽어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저 죽었는걸?
엄살 같은.
아, 살려주지 말.
왜 도와준 거야? 씨.
트로퍼 잡고 있던 거 아니었어 그거? 2번 보셨나 우리? 아 2번 없지 여기?
1번 굴 닦았어.
크라센, 이건 정당한 시련이 아니야.
그래 이거 해탈 안 하는 게 맞았어 역시. 나만 5대시야. 일선에 나간 적도 없는데
그러니까 너는 leveling해. 나는 helping 안 치면 내 쪽은 안 와도 되고. 나는 뺄 거야.
좀 끼는 것 같은데요? 어쩌지? 하나, 둘, 셋, 야! 받아라! 받아라!
모든 걸 다 뺏어 먹는다.
어머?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돼? 엄살 같은데?
어우 야야.
잘 맞은 타구 안타!
내가 궁 쏘고 있는 건 날리는 거야, 주호야. <laughs> 끊을 수가 없어 이거.
아이고.
음.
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?
형이 타워 걸고 타워 걸고 무시하고 사람 때리지 말고 그냥 돈 벌자.
음.
그냥 제일 놓칠 거니까 저건.
간절함을 보여봐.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?
딜러 누구라도 leveling을 해야 되니까. 아니 내 궁은 당연히 날리는 궁인데 거기다가 궁 쓸 줄 몰랐어 주호야. <laughs> 아니 시원하게 날렸는데 니 궁 들어오더라고. 그리고 잠깐만 일단 바이바까지만 써줄게.
좀 끼는 것 같은데요? 어쩌지? 구속이 좋은 고철이 오. 엄살 같은데?
진짜 진심으로 2차 유통공 너무 싫어. 왼쪽에서 물린다.
하나 더. 죽어줄? 로미오 싱글 더블 트리플.
아!
아 그냥 수작 던졌어.
잘 맞은 타구 안타입니다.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
보던 거 보자. 형기 사니 혹시?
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봤지?
살짝 하루를 막고
아이고.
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
있었는데.
괜찮아 괜찮아. 트로퍼 못 먹을 것 같은데? 아 근데 카우지 공 다 빠지긴 해.
갈게요.
혼자 녹일 수는 없지. 그냥 때리지 말자 그냥.
못 녹이지.
좀 끼는 것 같은데요.
아무나 아무나 먹어. 내가 먹어야지.
어쩌지?
너네 먹어야지. 어. 나는 어차피 저거 리스폰 먹기 전에 뒤져가지고.
우리 리스폰 아직 멀었어 한 명. 물리는 거 조심.
일로 던져줄 수 있나?
아니야, 나 잡기 없어.
아이작 반피?
엄살 같은데? 아이고야.
이거 난간으로
지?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.
아이작 컷.
난간 킬 되나 이거?
엄살 같은데?
잡았다 둘. 음. 나의 최고의 무기는 난간 날리기다. <laughs>
아, 진짜 탱커 혼자 마킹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, 가로슈는. 나 없다잉?
잡았?
잘 맞은 타구 안타입니다.
우리 지금 키아라가 근딜임.
키아라 나도 딜 많음.
어. 생타일에서 다녔대 이제. <laughs>
좀 끼는 것 같은데요. 어쩌지? 준비, 야, 크라센. 나한테 필요하나?
왜 때리다 말아, 너네.
아니 딜러가 때려야지 너네가 뭐. <laughs> 탱커가 때려서 뭐.
짜릿짜릿한
아, 그니까 다들 갑자기 체력 없어. 어? 좀 많이 남았는데 다 유기하고 갔어, 그냥.
피하러 간 거지. 트루퍼의 공격이 무서웠나 봐.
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저거 먹어. 너네.
너가 먹어.
아, 난 저거 치기 전에 뒤지는데, 계속.
엄살 같은데?
벨저야. 벨저 나랑 놀고 싶어서 그런 거야?
아.
엄살 같은데?
저 스킬 다 빗나갔는데?
그러니까.
지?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
아, 띄워줄 수 있나? 아유.
뭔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.
난 간다. 아니 저거 벨저랑 그냥 계속 1대1 하고 있었는데 오른쪽 터졌구나. 하긴 너 없었으니까 3대 4였겠네.
아니, 나 그 일자 길에서 내가 싸울 수 할 게 없음.
<laughs> 어. 아예 아싸리 벨저를 빨리 녹이고 방어했어야 되는데 너가 스킬 두 개 빗나간 거 보고 자발레타랑 프레스토가.
응.
아니 또 궁딜이 센가? 궁딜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.
공으로 반피 넘게 깠잖아.
고속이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.
근데 중간에 뒤늦게 뛰어가지고 못 먹겠다 저거.
아니야, 키아라 나왔을 때 괜찮을 듯.
니가 먹어 립을.
크라센, 나한테 필요하나?
라인 올려야 되거든. 왼쪽 통로 조심해. 들통 한 발? 저 세 발 있다 생각하고 두 발? 한 발 더 남았다.
맞았는데?
한 발만 더 깠는데.
와, 일자락. 아, 아니야.
엄살 같은데?
공 들어온다.
네?
이번 빼고.
연기 진짜 잘 까놨다.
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돼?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?
아 근데 뒤에 아이작 간대.
전기 오른쪽.
오케이.
왔어?
건물 긁고.
공격해 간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.
그렇지. 빼자.
잘 맞은 타구
어 안전빵 호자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됨. 어제 다 죽었어.
호자로 가자고?
다 죽었어. 다 죽었잖아. 다 죽었어.
반대로 갔는데?
아니야 일로 와. 내가 와서 얼굴 보고 있으면 돼. 내가 앞에서 막고 있을게. 다 죽어가지고 탱커밖에 없어. 누마저도 아이작이라서. 이거 하고 이러고 트루퍼 먹으면 되지. 얼마나 안 돼.
봐! 구원을 바라니 기적이 일어나잖아?
저기서 레이저야.
좀 끼는 것 같은데요? 어쩌지?
와, 씨, 뼈 보인다.
옆에도 같이 보이는.
짜릿짜릿한 이 느낌.
적팀 한 명 왔으면 진짜 게임 끝났다, 방금.
크라센, 나한테 필요하나?
5번 가서 천천히 긁고.
아니, 키아라님, 립을 얼마나 드시는 거예요?
초반에 지금 딜 안 보임?
간절함 보여봐.
너네 같은 내 놈들한테 딜 맡길 바엔 내가 딜 하겠다잖아. <laughs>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어? 어? 빼자. 이게 공고라 받고 빼도 됨.
공격해 간절함 머리
가운데 두 명 있거든? <laughs> 어?
키아라 물려갔는데?
가운데로, 가운데로 가요. <laughs> 저 새끼 스킬몽이네 지금.
다들 이거 먹어봤어?
아이, 버려야겠다. 살려줄 수가 없다.
아 이제 예 먹어요. 그렇지. 예 다시 한번 가보자. 저거 탱이잖아.
아, 어떻게 살았노?
어 나 집 샀다 이거.
엄살 같은데?
살짝 사려?
어디 졸렬하게 해볼까?
아, 죽었어.
인기가 졸려라면 지금 당장 빼야 돼 형규도.
우와, 뭐야?
그니까 키아라가 산다고 우리가 커버리 띄워줄 수 있는 각은 아니었는데.
믿음이 없으면 저런 같이 먹어도 돼?
이튼데 한 방에 죽네요?
예 안전하게 그냥 살려만 나오는 거 나오고
블러드.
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.
했어야 되는데. <laughs>
하나, 둘, 셋!
야, 아이작한테 1대1 지는 휴톤 보기 힘들거든요.
엄살 같은데?
이겼는데 뭔 소리죠? <laughs> 내가 지금 갖고 왔잖아. <laughs>
다들 이거 먹어봤어?
우와 스킬 좀 맞춰봐. 뽕 켰다며. 아니
거리가 안 닿아.
엄살 같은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.
내가 아직 거리 감각이 아직 안 해봐서.
아니 그냥 거리가 멀었는데 애초에 어거지로 맞추려니까 안 맞지.
아니 그니까 오랜만에 해서 지금 거리 감각 지금.
아니 애초에 안 맞는 거리인 걸 알고 쓴 건데 씨.
그걸 쓰지 말라고 아껴.
뭔 개소리야.
적중률 적중률 100% 좀 해. <laughs> 잠깐만.
엄살 같은데?
아. 빼 빼 빼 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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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앞에 될 테니까 빼.
반피 깎았는데.
아니야. 그 우리 한 명이 죽었어 지금.
뭐에 죽었어 또.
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돼? 이거 별론데. 엄살 같은데?
이거 반대로 물리네.
아, 날라가다 다시 뒤쳐서는 뭔데?
어 형규 왜 여기 있어?
아유.
끝난 거 같은데? <laughs> 아니 샬롯은 진짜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죽어가지고 우리 4대 5였어.
아니 벨저 체력 3분의 1밖에 안 남기고 살아 돌아왔는데 우리 팀이 죽어버렸어.
샬롯 그러니까 샬롯이 죽고 시작했어. 진짜 별똥 먹고 뭐 먹고 그냥 원거리에서 Y존에서 죽었어. Y존에서. <laughs> 너가 반피 만들 때. 그래서 막 엘프가 막 공 받고 그랬잖아.
절실함을 입증해봐.
아니, 사실은 제가 딜을 못 파는 게 문제라 이것도.
타워를 그리 절실해 보이지 않는데? 타석에 들어섭니다. 다운스윙! 싱글! 더블! 어쩌니? 너희 시계는 널?
아, 빡세다.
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?
나이스. 음.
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?
피관리, 피관리. 저 뒤에 립 먹어. 탕후루 먹어. <laughs>
나한테 필요하나?
4단계 그냥 공지 먹으면은 게임 끝낼 수 있거든. 근데 호자가 없어. 피 채우고 천천히 호자 먹으면 돼. 근데 상대 딜러 다 살아있거든. 딜러만 살아있어서. 무조건 방해하러.
쟤네 엘리가 와서 별똥 날려 끝나는 거 아니야?
근데 존나 깊게 들어갈 거임 그래서.
뭐 키아라 막아주겠지?
다들 이거 먹어봤어?
어?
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.
바로샤를 물었고.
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.
잡았지?
죽을 뻔했네 씨.
응, 얘네 지금 못 나오게. 이거 진짜 그냥 여차하면은 건물만 때린다 생각으로 해도 되거든?
어.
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돼?
어, 개꿀. <laughs> 개꿀.
앞에 몸 좀 대줘. 아, 다 살아났구나.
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.
뭐야, 아, 무적.
안 열려.
엄살 같은데? 다들 이거 먹어봤어? 냐냐?
탱커 개잘 녹인다고요?
좋던걸? 엄살 같은데?
어, 건물 부시는 게임. <laughs> 어, 건물 부시는 게임.
뭐야?